2020년 새해를 활기차게 열기 위해서 오늘은 좋은 기운, 또 힘찬 기운을 팍팍 불어넣어줄 분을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대한민국 1호 웃음 박사 남부대 김영식 교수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웃음박사 김영식입니다.
밀렸어, 밀렸어. 나 다시 할래. 안녕하세요. <laughs> 2020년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예.
<laughs> 아니, 우리 사람이 좋다 문화가 좋다에 우리 교수님은 신년에 주로 자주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네.
올해도 그 웃음은 변함이 없으시네요.
당연하죠.
이야.
제가 습관적으로 11시 10분만 되면은 MBC 이 사람이 좋다, 문화가 좋다 이 프로그램에 또 채널을 돌리거든요.
네네. 너무 감사해요.
예, 제가 굉장히 이 문화를 또 좋아하기 때문에 애청자이기도 하고 또 이렇게 신년에 저를 불러주니까 너무 감사해서 한 번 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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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아니, 오셔가지고, 아까 저한테, 네, 신년에 처음 뵀는데, 첫 마디가, 아, 확실히 방송이랑 실물이 다르긴 하네.
<laughs> 예.
<laughs> 신년 초, 정초부터.
<laughs>
정말, 애청자라서 제가 스스로 많이 이실직고를 하잖아요.
아, 네. 네, 네.
이제 애청자분들이 막 칭찬 문자 TV에서만 보시고 보내주신 분들이 있어서, 아, 저 실물이랑 많이 다르다고 하는데, 네.
그러니까 실물이 훨씬 나으세요.
아, 그런 뜻이었어요.
아, 예. 저는 그런 뜻으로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제가 오해를, 네.
사람이 어떤 안경을 쓰고 세상을 보느냐에 따라서 세상이 달라지는 거야.
<laughs> 교수님, 네, 네.
내가 잘났기 때문에 우리 <laughs> 김두식 아나운서가 잘 보이는 거예요.
제가 그 새해 인사 너무 늦어서 절 한번 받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자, 2020년 새해 어떻게 맞으셨어요?
네, 저는 2019년 해넘이는 제 아내하고 영광 백수해안도로 아시죠?
네. 아우, 그럼요.
정말 넘어가는 해가 너무너무 아름다운 곳인데 거기서 멋진 데이트와 함께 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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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새해 첫 번째 떠오르는 그 눈부신 태양을 저희 집 근처에 금당산에서 떡국을 먹으면서 또 등산을 하면서 정말 의미 있게 보냈습니다.
풍암지구 그 근처 사시나 봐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군요.
네네.
금당산에서 보셨다. 뭐, 기도 어떤 거 하셨어요?
저야 항상 그러죠.
네.
제가 지금 하는 일, 이 웃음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더 나아지는, 하루하루 나아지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 돈을 많이 벌게 해달라든가, 아내와 관계가 좋게 해달라든가, 이런 건 덤으로 하는 거예요.
네. 네.
예, 그냥 웃으면 그런 건 다 따라옵니다.
네. 아, 정답이네요.
네. 아, 그렇죠.
웃으면.
네. 아, 제가 웃고 들어가는데 제 아내가 기분 나빠할 이유가 없잖아요.
여보 나왔어. <laughs> 네.
아, 정말 근데 되게 기분 좋아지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인위적으로 웃는 웃음이 아니라 정말 이 긍정적이고 신명나는 삶의 그 느낌이 물씬 나는 웃음이에요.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예.
신기합니다.
좋은 안경을 쓰셨군요.
아, 네.
<laughs>
<laughs> 자, 쥐의 해잖아요.
네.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작년에는 그 돼지의 해였잖아요.
네.
그래서 그 출산의 해라고 했다면 올해의 이 쥐해는 다복의 해라고 말을 합니다.
네.
예, 쥐가 굉장히 그 재물을 잘 지키잖아요. 부지런하고 먹이를 모아서 이렇게 숨겨놨다가 또 먹는 이런 그 습성이 있기 때문에 쥐의 해가 되면은 풍요 또는 희망, 기회 이러한 단어들을 많이 떠오르게 하죠.
네. 네. 네.
제가 퀴즈 하나 낼까요?
네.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쥐의 이름은?
아, 저 이거 근데 초등학교 때 해서 다 알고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죄송합니다. 바로, 미키마우스잖아요.
캐릭터잖아요. 네. <laughs>
네. 전 세계에서 가장 돈을 많이 벌어들이는 이 미키마우스가 1928년에 증기선 윌리라고 하는 이 프로로 데뷔를 했는데 지금의 디즈니랜드의 수입의 약 50% 정도까지를 벌어들이고 있다고 하니까 정말 이 쥐가 풍요와 희망의 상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쥐네요. 네. 네. 그러니까요.
또 이렇게 자주 보면 일단 재밌잖아요.
네네.
정말 재미있는 쥐가 있어요.
어떤 쥐요?
바로 이 만화 영화 톰과 제리에 나오는 이 제리가 굉장히 영리하잖아요.
아, 제리. 그쵸.
네, 이 만화도 1940년대에 나왔으니까 벌써 60살이 넘은 거예요. 정말 이런 그 쥐들의 그 영리함, 영특함, 재미 이러한 것들이 올해 좀 트렌드로 자리를 잡아서 좀 더 우리나라 경제 또 우리 많은 국민들의 행복의 지수가 높아졌으면 좋겠습니다.
환갑이 넘으셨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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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새해가 되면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인사 많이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복 중에 복, 가장 좋은 복, 어떤 것일까요?
네. 제가 이 관상을 보면 우리 그 김두식 아나운서는 복이 많게 생겼어요.
네. 아, 정말요?
아, 예.
어디가요? 얼굴 중에 특별히 어디가?
이 관상을 볼 때 어디를 보냐면은 저 사람이 복이 있느냐 없느냐는 하관을 주로 보거든요.
네네네. 네. 네.
턱 아래쪽으로 해서 예, 라인이 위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아, 괜찮아요.
아, 네. 아, 제가 올라가 있나요?
네네.
아, 요즘 처져가지고 고민했는데.
괜찮고요. 아니요, 좋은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대부분의 그 사람들은 자꾸 턱을 이렇게 깎는다거나 이렇게 하는데요.
네. 네. 어,
절대 그건 좋지 않고 오히려 이렇게 하관을 둥그렇게 만드는 분들이 복을 많이 갖고 있다고 해요.
어, 네. 제가 이렇게 턱에 살도 많고 이래서, 예, 늘 고민이 많았는데, 예.
아, 저 보세요, 저 보세요. 하나 잡혔잖아요. 네, 이게 또 복을 불러오고요.
복 중에 최고의 복은 뭐니 뭐니 해도 행복 아니겠습니까?
네. <laughs> 맞네요.
네.
네.
그렇죠. 제가 우리 학생들한테 행복학개론이라는 인문학 교양 강좌를 하고 있는데, 사실 진정한 행복, 이건 뭐냐면은요, 재미도 있어야 되지만 의미가 반드시 포함이 되어야 된다고 하죠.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저는 학생들에게 재미있는 수업을 하면서도 명상이라든가 또 웃음을 통해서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고 있거든요.
네.
사실 요즘처럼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의 홍수 속에서 살다 보면은 진정한 의미의 행복이라는 그런 것들을 놓칠 수 있거든요.
네. 맞아요. 정말 시간 때우기, 시간 지나고 나면 아, 내가 뭐 하고 있는 건가, 막 이런 자조감, 허탈함이 들곤 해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웃음으로 시험을 보거든요.
웃음, 그때 우리 6320번님이 박사님 반갑습니다.
네. 네네.
헤어져도 헤헤헤 웃고, 슬퍼도 하하하 웃고, 아파도 아아아 웃고, 웃는 것이 행복인 것 같은데, 이쯤에서 우리 교수님 웃음소리 한번 듣고 이야기 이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좋죠. 네. 네. 좋습니다. 우리 63 몇 번님?
6320번님.
자, 6320번님을 위해서 제가 6320번님, 당신 멋져!
어떻게. 정말 신기해요. 이렇게 기분이 좋아질까. 아, 그리고 우리 4864번님은 2020년 경자년 1월 2일 사람이 좋다 문화가 좋다 잘 듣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우리 김두식 아나운서 또 우리 김영식 교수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애청자분들도 소원 성취하길 바란다고 지금 같은 문자를 3개씩이나 보내주셔서 4개 보내시기 전에 읽어드렸어요.
아, 그분은, 네.
<laughs> 네.
그분은, 이 문자를 쓰신 비용의 1000배, 10,000배 올해 돈을 버실 것 같아요.
아하! 와! 그거 얼마 돼? 와. 와, 대단.
제가 확신합니다.
1000배, 만배!
네.
만배 좋다. <laughs> 4864번님, 신년에 제대로 덕담 들으신 것 같습니다. 제가 그 오프닝에서 올해 트렌드 업글 인간을 이야기했잖아요.
네. 네네.
이게 서울대학교 그 소비자연구센터에서 김난도 교수, 그 아프니까 청춘인다 쓰신 분 있잖아요.
그렇죠. 네네. 네네.
그분이 제시한 개념인데 업글 인간.
네네.
교수님은 그러면 스스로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좀 나눠주세요. 애청자분들.
네. 최근에 욜로라든가 소확행, 뉴트로, 이러한 컨셉들이 많이 등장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미코노미라고 하는 의미로 이 소비자들이 예측하기 어려운 미래보다는 예측 가능한 가까운 현재를 중요시 여기는 그런 소비 트렌드를 추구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 중에서 사실 이 업글 인간이라고 하는 거는요, 우리가 주 52시간 근무제라든가 또 초고령화 사회를 겪으면서 이제는 진정으로 내 몸과 마음과 영혼이 업그레이드를 되는 거, 이걸 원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저는 그 시간이 나면 자주 하는 게 명상이에요.
네. 네. 명상.
네네. 이 명상을 자주 하다 보면 나 자신에 대한 정말 소중함을 많이 느낄 수 있고요. 근데 이 웃음하고 명상하고도 굉장히 가깝습니다. 네.
연관성이 있나요? 웃음과 명상?
저희가 흔히 하는 좌식 명상은 정적인 명상이라고 하고요.
네. 네. 네네.
제가 자주 하는 이 웃음은 동적인 명상이에요. 이게 두 개 다, 예, 많이 웃고 나면 뇌가 편안해지고 뇌파가 안정이 되거든요.
아, 동적인 명상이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 두 가지를 밸런스를 잘 맞추기 위해서 많이 하고 있고요.
네.
이제 제 자신의 개인적인 그 행복이나 이런 여가 생활을 위해서는 제가 물을 좋아합니다.
네.
물.
물.
예, 그래서 스킨스쿠버, 수영 뭐 이런 거라든가, 또 혼자 시간 내서 떠나는 여행, 그리고 바이크 타는 거.
아. 네. 네.
예.
웃음은 좀 이제 희노애락이 담겨 있고 명상은 그런 감정들에서 좀 떨어지는 것이 아닌가, 분리되는 것이 아닌가 싶어서 좀 맥락이 없지 않을까 싶었는데 우리 교수님의 설명을 듣고 나니까 웃음도 동적인 명상, 명상 중에 하나다 라는 말씀에 네, 공감이 되는.
네. 그렇죠. 웃음도 그렇지만 우는 것도 똑같아요. 울음.
울음도
아주 그냥 힘들 때 정말 시원하게 울고 나면 모든 게 다 해결되니까, 아, 이제 살겠다.
네, 아, 해갈이 되죠.
예. 그래서 어머니들이 울고 나면은 집을 나가다가도 다시 돌아오잖아.
네.
그래도 살아야지. 새끼들 때문에.
<laughs> 새끼들 때문에 공감이 되네요.
예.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예. 네네.
동적인 명상이다. 웃음도 울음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울음 치료도 자주 하는 편인데, 예, 시키는 편인데요.
네.
그렇게 못 산다고 하다가도 내가 못 살겠어요 하고 막 울다가도 한 30분 울고 나면 밥하러 가야겠다 하고 가요.
네. 네. 아, 밥하러 가야겠다.
<laughs>
아, 근데 주로 여성분들을 많이 만나시나 봐요.
예.
새끼들은 뭐 아빠도 할 수 있지만.
그렇죠.
아, 그렇군요. 요즘에 또 젊은 사람들의 성향이 굉장히 뭐 개인주의적이죠. 이게 뭐 나쁜 건 아니, 뭐 이기적인 게 조금 그렇다 치지만 개인주의적인 거는 나쁘다고 생각진 않은데, 근데 뭐 나를 위한 소비, 뭐 관계를 즐기긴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한국 사회에서는 사람과의 관계, 개인적인 것보다는 이제 협력적이고 소통하는 것, 그런 것들이 좀 중요한 거겠죠.
네, 그렇죠. 그런 걸 또 존중해줘야 되니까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게 그 행복을 연구하다 보니까 하버드 대학교에서도 이걸 관심을 가진 거예요.
네. 음,
그래서 하버드 대학교에서 75년 동안 장기간의 연구를 한 결과를 책으로 출판을 했는데 가장 행복에 중요한 요소는 바로 인간관계였습니다.
음, 음, 인간관계다.
네네. 그래서 이 관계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건데, 나 그리고 가족, 자신이 속한 공동체에 있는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는 비결이다.
네. 네.
그런데 제가 요즘에 저희 학생들한테 우리 학생들은 무엇을 얻었을 때 제일 행복한가요?
네.
라는 질문을 해봤을 때 90% 이상이 전부 돈이었어요.
네.
그래서 우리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그 물질, 돈이 전부는 아니거든요.
네.
실제로 그것이 주어졌을 때 진정으로 행복한 시간은 아주 짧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네.
주변 사람들과 좋은 인간관계를 가지려면 내가 먼저 마음의 문을 열고 상대를 보고 미소 짓고 웃어줘라.
네. 그러니까요. 우리 교수님을 제가 1년에 뭐 한 두 번, 세 번 이 정도 이렇게 뵙는데 뭐 자주 뵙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근데 볼 때마다 이렇게 기분이 좋고 먼저 웃어주시고 인사해주시고 이런 게 바로 좋은 인간관계의 비결이 아닐까.
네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서로 마음으로 응원해 주잖아요.
맞아요.
네네.
네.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에 또 막 은둔형 외톨이, 자의적으로 선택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네네.
돈 때문일 수도 있고 아니면 사회가 너무 메말라 있으니까 정서적으로 에너지를 쓰지 않으려고 선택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 아니면 또 관계에 어려움을 느끼는 사람들 이렇게 효과적인 방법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한다면 저는 제일 중요한 게 만나라고 하고 싶어요.
네. 네.
만남입니다.
네, 맞나.
사람은 만나야 돼요. 요즘에는 SNS가 발달을 하다 보니까 이모티콘이라든가 또는 간단한 문자라든가 또 남이 써놓은 그런 글을 대신해서 이렇게 자신의 감정을 전달하기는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직접적으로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인간은 만남의 존재인데 그것을 지금 우리는 멀리 하면서 그냥 문자라든가 이런 이모티콘으로 대신 하는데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방학을 하잖아요.
네.
방학을 하면 한 한 달 정도는 SNS 휴식을 합니다. 단식을 하는 거죠. SNS 단식을 하고 직접 제가 만나고 싶었던 사람들의 목록을 써가지고 점심을 같이 한다거나 차를 마신다거나 두세 시간 정도를 그분하고 함께 해요.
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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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네. 네.
그러다 보면 사실 오해했던 부분도 있었을 것이고 마음이 서운했던 부분도 있었을 건데 그걸 통해서 굉장히 많이 극복을 하고 그 에너지가 3개월, 4개월을 가서 또 그 다음 방학을 할 때까지 제가 열심히 살 수 있는 그런 힘이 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만나라고 저는 권해드리고 싶어요.
SNS 속의 만남은 진정한 어떤,
사실 약간 메말라 있는 정서라고도 좀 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좀 허망하긴 해요.
네. 언제 밥을 먹어야 될 것인지 그 언제요 그것이. 그랬을 때는 우리 며칠 날 시간 될까라고 해서 만나서 잠깐이라도 함께 이렇게 식사도 하고 할 수 있다면 이러한 것들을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에는 또 원룸이라든가 이런 그 오피스텔 생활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 벽이 다 있잖아요, 방마다.
네. 네네.
이 벽이 두꺼워지면 병이 되는 거예요.
음.
한글이 참 좋아요. 해석하기가.
네.
벽이 두꺼워지면 병이 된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내 마음의 벽을 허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만남이죠.
네. 아, 그러면 옆집 문 좀 두드릴까요?
아, 두드리세요. 저 시골에서 고구마를 갖다 주셨는데요.
경찰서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네. 어.
아, 이거 같이 나눠드리고 얼마나 고마워요.
어, 그렇죠.
네. 나눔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큰 게 아니에요.
음. 음.
시골에서 쌀을 좀 보내왔는데 너무 맛있어서 이거 조금만 해서 드셔보세요 라고 했을 때 어느 누가 그 마음의 벽을 허물지 않겠습니까?
네. 네. 요즘에는 이제 범죄 발생률이 높아지고 그래서 오피스텔이나 그런 주거 형태에서 많이 옆집 찾아가고 이러면 일단 겁부터 나고 그런데 교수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이렇게 벨 누르고
그렇습니다. 네. 네네. 네. 제가 정말 하고 있는 거 하나 말씀드릴까요?
네, 뭐 했네.
저는 이렇게 강연 다니고 하다 보면 어디 가서 농산물이 좋아요.
네. 네.
고구마가 좋다거나 감자가 좋으면 두 박스, 세 박스를 사와요.
아. 와.
그리고 저희 출입구에다가 그걸 그냥 풀어서 놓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제가 써놓는 거예요.
아.
시골에 가니 너무 맛있어서 함께 나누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어.
필요하신 만큼만 가져가서 맛있게 드세요라고 메모를 크게 해놓고 비닐봉지를 놔두면 정말 감사하게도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이 또 다른 걸 놔두더라고요.
음. 맞아요. 다 녹아요. 사람들 마음이 그렇게 얼어붙었던 마음이 녹는 것 같아요.
네네. 예. 그러다 보니까 서로 그런 마음들이 많이 사라져요.
예. 이렇게 하면은 요즘 뭐 아파트나 오피스텔이나 옆집 잘 모르고 살잖아요.
그렇습니다. 네네.
근데 마음이 녹고 친밀감이 형성되고
아파트에서도 마찬가지죠. 위층, 아래층, 좌우로는 그렇게 나눔의 문화, 만남의 문화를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그런데도 뭐 너무 일단 사는 것도 어렵고 마음도 어렵고 해서 새해가 됐는데 나는 웃을 일이 하나도 없어. 이런 분들한테 좀, 아, 이렇게 웃어봐라. 어떤, 뭐, 가르쳐 주실 수 있을 게 있을까요?
네. 그 운동 안 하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시간이 없어서 운동을 못 한다고 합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운동 못 하는 사람이 꼭 신발부터 삽니다.
피곤하다, 뭐 이런 거. 네.
그리고 그 다음날 엄청 한 바퀴 뛰고 몸살 납니다. 네. 그것하고 똑같이,
아, 웃겨. 네.
그건 핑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웃을 일이 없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우리가 숨쉬기 운동하지 않습니까?
네.
우리가 숨 쉬는 것을 위로 쉬는 숨을 웃음이라고 해요.
음.
이 웃음이 변해서 웃음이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호흡을 하듯이 그냥 하, 하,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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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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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호, 호, 하, 하, 호, 호, 하, 이런 운동을 매일매일 조금씩만 해보시자는 거예요.
하, 하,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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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어떻게. 네. 네.
그러면 얼굴 근육 운동도 되면서 기분이 좋아지고 습관이 되는 거죠.
네네. 네. 음.
그리고 제가 이 새해가 됐으니까 정말 자기를 사랑할 수 있는 웃음법, 저 따라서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네. 뭐가 있어요? 와. 자.
자기 이름을 많이 불러줘야 돼요.
아, 스스로한테요?
저는 영식이잖아요.
네네. 전 두식이에요.
영식아, 두식이 영식이. 자, 같이 해볼까요?
<laughs> 네네.
영식아, 두식아 그래야죠.
영씨가, 아, 내 이름 알죠. 두식아.
<laughs> 영식아, 나는 네가 좋아.
<laughs> 두식아, 나는, 네가 좋아. 아, 두식아, 나는 네가 정말 좋아.
영식아, 나는 네가 정말 좋아. 사랑한다.
오메, 오글거리네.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